최근 서아프리카 부르키나파소에서 세계 여행을 하던 사십 대 한국인 여성 장모 씨가 무장 세력에게 납치됐다가 이십팔 일 만에 프랑스 군에 의해 구출됐습니다. 구출 과정에서 프랑스 특수부대원 두 명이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알고 보니 장모 씨는 정부가 철수를 권고한 말리에도 머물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장모 씨가 위험지역인 걸 알면서도 여행했는지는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는데, 사람들은 주변을 꼭 둘러보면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걸 하는 청개구리 같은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걸 굳이 실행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심심풀이 안프로.
이 박사입니다.
아, 박사님, 오늘은 이게 청개구리 같은 사람들의 심리, 예, 이건데요.
예,
어, 이번에 이 여행 꼭 이런 게 많잖아요. 전에 뭐 종교단체에서도 가지 말라는 곳 가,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질병 지역에도 뭐 가는 사람들도 있고, 이게 왜 이렇게 가지 말라는 데는 사, 나서가지고 이렇게 찾아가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런데 잠깐만요.
예.
그러기 전 여기 저 팔 좀 좀 내려주실래요?
아, 예, 예.
여기 좀 신경 쓰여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음.
자, 근데 지금 방금 팔 내리라고 했어요.
예. 예.
기분 어떠셨어요?
뭐 아무렇지 않았는데요?
아무렇지도 않으셨어요?
예.
어, 굉장히 안프로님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예?
보통은, 보통은 자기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했던 건데 금지를 당하면 좀 내가 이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었던 건데, 응?
<laughs> 이게요? 예. 예. 음.
왜 못하게 하지 해서 그거에 대한 욕망이 더 커집니다.
음.
원래 위험 지역이 아니었을 때는 갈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가지 말라고 하니까 응?
예.
심리적으로 어 잠깐만 내 자유를 감히 구속해?
어.
해서 더 거기에 대해서 더 집중하게 돼요.
어.
그러니까 밋밋했던 것도 더 특별하게 보이는 겁니다.
예. 아, 밋밋했던 게.
예, 그, 그런 거를 잘 써먹는 이- 것이 뭐냐면, 자, 이 시간이 지나면 사고 싶어도 못 삽니다. 마감 기한이에요. 딱 하면 원래 원래 있었던 물건인데도 특별하게 보여.
아, 한정판. 예.
어, 잠깐만, 저거 봐라.
맞아요, 맞아요.
저거 봐라. 이렇게. 그거, 그 효과인 거예요.
예, 그쵸. 예.
그, 즉, 사람은 자기가 자기의 자유, 선택의 자유가 침해됐다고 생각할 때 흥분을 합니다.
음. 오.
그러면서, 어, 잠깐만, 이거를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야겠는데 해서 행동을 해요. 그거를 유식한 말로 심리적 반발이라고 합니다.
음. 어, 심리적 반발. 예.
그리고 이게 연애로 가면 로미오 줄리엣 효과라고 합니다.
예. 아, 그 비극적인 사랑을 쫓는 건가요?
아니요, 그러기 전에, 비극이 이전에, 비극이 될 줄 몰랐었죠.
예.
근데 일단은 금지됐으니까, 잠깐만, 어, 저 뭐야, 우리 원수 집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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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가문이. 예. 아,
그리고 또 하나, 뭐야, 유부남이야? 그럼 아, 유부남이니까 이게 아니라 아, 유부남이야. 아, 또 안타까워.
아,
진짜 유부남만 아니면 하면서 더 신경 쓰게 되고 어, 유부녀야? 뭐 그런 경우 있지 않으세요?
유부녀요? 그런, 그런 건 없고요.
아, 그런 건 아니시군요.
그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다행이시네요.
그런 거.
예, 그렇죠.
예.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금지될수록 사람은 자유의, 자기의 자유가 구속됐다고 생각해서 그걸 더 특별하게 보는 그 영향이 있습니다.
어. 예, 보통은 그 뭐 위험하니까 아, 내가 목숨이 위험한 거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뛰어드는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위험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가령 내가, 내가 투자하는 건 위험이지만 내가 갔다 오면 내가 더 특별해진다면.
어, 예. 네. 어, 좀 특별하게 딴 사람들이 생각을 하, 하게 되는 그 과시 이런 측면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인정 욕구입니다.
오.
그래서 유튜버들 중에서도 일부러 그걸 갔다 오시는 분이 있고, 그래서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혹은 분명히 혼자서, 혼자서 인도를 여행하는 게 여성 혼자서 인도 여행하는 게 위험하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그런, 그런 사례도 많은데, 일부러 자랑스럽게 막 찍으면서 다니시고 이러신 분들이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아까도 얘기했듯이 심리적 반발 효과.
예. 음, 그렇죠. 예. 예. 음. 음. 예.
그것도 있지만, 그거를 통해서 내 개인적 만족 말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음. 근데 참고로 이분은 그 피랍됐다가 구, 구조당한 이분은 아직 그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용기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용기가 심리학적으로 무엇인지를 한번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용기는 무모함이 아닌데 보통 무모함을 용기라고 생각하세요.
어, 네네.
한번 보실까요?
아, 다르다 무모함이랑 용기랑은 어, 예.
저 소방관은 용기가 있나요, 없나요?
용기가 있죠.
그러면 안전장치 꼼꼼히 다 하고서 화- 화재 현장에 들어가시나요?
예.
아, 일단 급하니까 맨몸으로 막 들어가시나요?
어, 보통은 안전장치를 하고 예.
그렇죠. 용기 있는 분들은 꼼꼼하게 다 따집니다. 스턴트맨도 용기 있어요.
음, 음, 그쵸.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그냥 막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안전장치 다 하고 샷을 어떻게 잡을지 다 연구한 다음에 떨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용기 있는 사람은 꼼꼼합니다. 내가 특별한 여행을 하고 싶다. 꼭 금지 지역이 아니, 아니고 내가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다른 곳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 분들도 용기 있는 거예요.
그쵸.
아직 밝혀지지 않은 어떤 미지인데 여행 금지 구역은 아니지만 그런데 가서 내가 독특한 사람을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용기를 발휘할 수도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린 용기보다도 인정 욕구가 더 크다면 관심에 대해서 관심을 더 받고 싶은 것이 욕구가 더 크다면 사실은 이런 좀 이렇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행동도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게요. 막 낙서하지 마시오 했는데 낙서하고. 우리나라 약간 특징이잖아요. 그거 뭐 해외 그런 유적 같은 거 보면 우리나라 낙서 꼭 있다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왜 우리나라 사람은 그럼 그래요?
사실은 이게 권위적인 나라는 모든 것들을 다 정해놨기 때문에 그걸 몰래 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칠십 년대 때도 다 일탈행위 하실 분들이 일탈행위 하셨고 뭐 이런 거죠.
음. 그럼 박사님은 지금 아내 몰래 하시는 게 있으세요?
지금은 없고 십 대 때는 많이 했습니다.
어, 십 대 때요? 뭐, 뭐를 하셨는데요?
예. 십 대 때는 전 시골이라 아주 자유롭게 자유롭게 예?
예. 벗고?
벗고 다닐 수는 없고요. 십 대, 자, 시골도, 시골도 사람은 있습니다.
예. 이런, 예.
그리고 저도 인간으로서의 최소한 존엄성이 있기 때문에 옷 벗고 다니까, 아, 그건 아니고 원래 불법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예, 자유롭게? 예.
가령 십 대에는 여인숙, 여관을 못 가게 돼 있습니다.
뭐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여인숙이나 여관을 가면 야한 비디오를 틀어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인숙에서 누구랑 뭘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자애들 다섯 명이 우르르 들어가서 비디오가 없었던 시절이니까.
어, 이거 제가 상상한 것보다 이 클래스가 다르네요.
아, 그래서, 그래서 재미가 있었다는 그 사회가 낳은 문제였습니다.
예. 센데요? 어, 어쨌든, 예.
저, 저의 문제보다도 그런 여인숙이 있었다는 거. 예.
그러면 뭐 이렇게 보면은 개인적으로도 다 이런 하지 말라는 걸 하고 싶은 욕구가 다 있는 거니까.
예. 심리적 반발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사랑이 아까 얘기했던 로미오와 줄리엣이 됐든 뭐가 됐든 그런데 그 용기라고 포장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무모합니다.
네, 무모함입니다.
뉴스심심풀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